자, 오늘은 평창동에 있는 로이병원에 왔습니다. 로이병원은 어, 평창동에 위치해 있고요. 그 검색어에 로이병원이라고 치면 평창동에 로이병원이 나옵니다. 아, 여기 병원장으로 계시는 이홍재 원장님한테 진료를 받기 위해서 어, 여기 왔고요. 여기는 척추 관절 운동센터가 또 있습니다. 이 층에 일단 일반 진료를 보고 어, 삼 층에 로이병원 척추 관절 물리치료, 도수치료, 견인치료 등등 치료를 하는 병원입니다. 로이병원으로 한번 들어가기 전에 어, 평창동에 있는 로이병원을 치면 이 건물이 있고요. 이 건물에 이 층, 삼 층이 로이병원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이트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까지 어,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로이병원 로비 일 층부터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협찬 아니고요. 어, 로이병원에 진료받으러 왔습니다. 로이병원 원장님께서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이시고 어, 대한축구협회 어, 축구 국가대표 선임 어, 주치의로 계시고 지금 로이병원 원장님으로 계시는 이홍재 원장님한테 진료를 받기 위해 왔습니다. 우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오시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습니다. 딱 거짓말처럼. 자, 제가 우선 엘리베이터 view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 층을 눌러서 일단 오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창동 로이병원입니다. 로이병원은 이 층, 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이 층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별관 지하 일 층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일 층 약국, 이 층 로이병원, 원무과 외래진료실, 헬스, 그리고 삼 층에는 로이병원 통증물리실, 특실, 입원실 등이 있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로이병원 삼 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층입니다. 로이병원 삼 층 최첨단 재활 로이병원 있고요. 어, 환자들 보호를 위해서 인물들은 찍지 않겠습니다. 로이 Hospital. 요즘 코로나가 많이 나와서 입원 환자에 대한 모든 면회는 금지한다라는 이런 팻말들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면 화장실이 있고, 약국, 간호과, 로이 척추 관절센터가 이렇게 있어서 통증, 물리치료실. 그래서 자, 이제 지금 삼 층입니다. 삼 층에 통증 물리치료실 있고요. 어, 환자들 얼굴이 나오면 되지 않기, 안, 나, 안 되기 때문에 어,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평창동에 있는 로이병원입니다.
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이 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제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지금 짓고 있는 서울예술고등학교입니다. 서울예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서울예술고등학교 정문이고 건물이고 지금 짓고 있는 곳입니다.
내려갑니다.
서울예술고등학교 이 층 로이병원 원무과 진료실이 있는 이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평창동에 있는 로이병원입니다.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그러면
내려갑니다.
전문의 전재호 원장님, 제가 아는 전문의 이홍재 원장님, 잠깐 진료실 로이병원 진료실을 잠깐 보면 아까 실내 보였었죠.
전 국가대표 주치, 현 배구협회 주치. 이용재 원장님은 재활의학과 전문의, 스포츠의학 전문의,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졸업하고 세브란스병원 전문의, 척추관절 비수 치료, 스포츠 손상 클리닉, 소아하지교정 클리닉, 족부 클리닉, 전 국가대표 주치, 현 배구협회 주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용재 원장님, 그 안에 진료실하고 원무과. 진료 과목은 로이병원 진료 과목은 재활의학, 정형외과, 신경과, 내과, 소아병, 특수클리닉, 척추. 진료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점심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 일요일, 공휴일은 휴진입니다. 로이병원 이 층에 있는 원무과고요. 지금은 이쪽은 피씨알 검사, 항원 검사를 할 수 있는 로이병원에 마련되어 있는 항원 검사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진료, 삼 층에 척추관절, 도수치료, 계단을 타고 이렇게 내려가면 왼쪽에 약국이 있습니다. 아, 지인 찬스 있습니다. 지인 찬스 있고요. 어, 지인 할인 많이 해주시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지인 할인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층에 약국. 근데 이제 그게 워낙 많은 지인들이 찾아오면, 어, 치료해야 되는 거에 따라서 할인율이 달라지겠죠. 로이병원은 평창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창동 로이병원. 로이병원은 평창 글로리아 타운에 있고요. 검색어에 로이병원이라고 치면 평창동 로이병원이 딱 하나 나옵니다. 척추관절 부분들을, 어, 치료를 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이 로이병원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이병원 이홍재 원장님. 자, 이 층에는 외래진료실 원무과가 있고요. 삼 층에는 로이병원 척추관절 운동센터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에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주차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평창동 로이병원이었습니다.